들떠 있고 이런 데로 이제 이게 덧방을 하면은 이렇게 물을 머금게 돼요. 들뜨면서. 네. 이게 지금 <laughs> 덧방의 폐해죠. 네. 저 여기 이제 제거 완료, 밑작업 완료 되었습니다. 자, 완전 깔끔하죠? 여기는 자, 이렇게 이제 도포 완료됐어요. 기밀기밀하게. 이 진짜 두꺼운 거예요, 이거. 네, 이게 가까이서 보는 것과 천지 차이인데 이 두께 힘듭니다. 자, 이제 이게 이제 제가 말하는 부분 제거죠. 네. 오, 도포 다 끝났어요 지금. 야, 3시 40분. 이게 이렇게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. 그냥 쏘고 문대는 게 아니에요. 쏘고 그냥 단순히 문대는 거는, 예, 금방 끝납니다 사실. 근데 지금 이렇게 살을 먹이고 테이프 치고 이 난간대 사이. 자, 안녕하세요. 우아한코킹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 강남에 왔고요. 한 동짜리 아파트인데 오늘 1층이에요. 네, 여기가 이제 보면은 요 밑에 말고 요 위에는 덧방이 돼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저렇게 뜨는 거예요. 네, 덧방이 되면 이렇게 다 뜨는 겁니다. 그러면 이제 빗물을 받아주는 형태가 돼버려요. 자, 여기가 지금 1층이고요. 2층 상태 보면 2층이 지금 이런 상태예요. 굉장히 안 좋죠. 네, 다 들떠 있고 이런 데로 이제 이게 덧방을 하면은 이렇게 물을 머금게 돼요. 들뜨면서. 네. 자, 이렇게 됩니다. 이렇게 벌어지죠. 자, 이게 지금 <laughs> 덧방의 이게 폐해죠. 네. 이렇게 되면 이제 이런 물구멍으로 쏟아져 내려오는 물이 쭉 다 들어가게 됩니다. 네. 네. 저 이렇게, 예, 도포가 완료됐고, 네, 여기 밑에는 내려가서 할 거고, 이제 여기 저쪽은 또 층이 높아가지고 여기를 또 해야 돼요. 여기 이 줄에서 이렇게 저쪽 하고 또 저쪽으로 넘어가 볼게요. 저 여기 이제 제거 완료, 밑작업 완료되었습니다. 자, 완전 깔끔하죠? 여기 근데 이거 변성이 지금 뭐 배합이 잘못된 건지 뭐 모르겠지만, <laughs> 아직까지 너무 쫀쫀해 가지고 이거 제거하기가 너무 힘들어요. 그리고 샤시면에 프라이머를 도포를 하고 했나, 엄청 이게 안 깎입니다. 아, 진짜 이런 건 좀 제발 안 했으면 좋겠는데, 아무튼 두 배는 힘들어요. 두 배는. 예. 자, 여기 이제 1차 압착하고 2차 살 올려가지고 도포 해볼게요. 자, 이렇게 이제 도포 완료됐어요. 수밀 기밀하게. 이 진짜 두꺼운 거예요, 이거. 예. 이게 가까이에서 보는 것과 천지 차이인데 이 두께 들어간 게 1차 압착 충분히 해가지고 살을 다시 먹이고 이렇게 들어가는 겁니다. 지금 여기, 자, 여기 이제 밑작업 완료했는데 지금 도착하고 온 거죠? 근데 여기가 지금 크랙이 좀 커요. 네, 박리가 지금 심한데, 그라인더 잠깐만요. 예, 박리가 심한데 요 지금 위에 집에서 하고 오는 것 같거든요. 여기에 지금 크랙이 생성돼 있잖아요. 예, 우리 집을 아무리 꼼꼼하게 해도 이거는 위에서 타고 들어오는 것 때문에 막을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여기는 윗집이 꼭 공사를 하시면서 크랙 보수를 해야 됩니다. 그리고 자, 오케이, 여기 손단대는 다 끝났네요. 자, 아까 여기 아야야 크랙 있던 거 이렇게 이제 보수는 해줬어요. 여기 이어 붙여가지고 두껍게, 네, 이렇게 해줬고, 여기는 꼭 빨리 하셔야 됩니다. 자, 와, 힘듭니다. 자, 이제 여기 이제 제가 말하는 부분 제거죠. 네, 이렇게 부분적으로 다 제거를 하는 거예요. 피창면은. 자, 여기 쓰레기 떨어진 거 보세요. 먼지랑 분진. 자, 이렇게 해서 테이프를 쳐가지고 두껍게 치는 겁니다. 네. 저 위에처럼. 네, 벌써부터 더워지면 어떡하지? 자, 여기 이제 두껍게 도포해 볼게요. 자, 여기 이제 오, 도포 다 끝났어요. 지금 야, 3시 40분. 이게 이렇게 <laughs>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. 그냥 쏘고 문대는 게 아니에요. 오, 벌써 다 말랐네. 거미가 막 지나다니네. 쏘고 그냥 단순히 문대는 거는, 예, 금방 끝납니다, 사실. 근데 지금 이렇게 살을 먹이고 테이프 치고 이 난간대 사이 살 들어간 거 보이시죠? 지금 여기도, 야, 이런 퀄리티가 거의 없죠? 자, 이 낭아대 사이에 살 들어간 거 보세요. 자, 이런 식으로.